서초구립양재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, 당신의 행성은 어디입니까? 1부 강연을 맡게 된 원종우고요. 앞으로 3시간 동안 저하고 함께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코로나19가 왜 생겼느냐에 대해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박쥐들이 있었는데 그 박쥐를 사람이 먹었다가 그게 뭐 옮겨지고 이런 식의 얘기들을 우리가 들었습니다. 그거보다 사실은 좀 더 중요한 본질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. 인간이 개발과 육식을 위해서 숲을 어마어마하게 파괴를 하고 있죠. 야생동물들을 숙주로 하는 바이러스들이 거기에 그냥 야생동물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바이러스들도 살아야 되다 보니까 변이가 일어나서 인간에게 옮아올 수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공룡의 멸종도 사실은 기후변화 때문이거든요. 열대 우림이 추워져가지고 사라진다면 먹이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죽게 되는 거고요. 그럼 좀 큼직한 동물들을 먹던 육식동물도 죽게 되는 거고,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그런 육식 공룡들도 또 죽게 되는 것이고, 오랜 기간에 걸쳐서 공룡들이 멸종을 한 거죠. 소행성이 원인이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기후변화로 인해서 공룡이 멸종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온난화라는 것은 어떻게 일어나느냐. 과거에 벌어졌던 자연스러운 온난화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지 않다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원인으로서 우리가 이산화탄소를 지목할 수 있다는 거죠. 수억 년 동안 쌓인 거를 불과 300년 동안 인류는 지금 다 퍼가지고 공기 중에 뿜다시피 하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. 생명체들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도시들이나 뭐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기후 이런 것들이 남아나질 않겠다라는 걸 우리가 쉽게 추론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속도를 최대한 늦춰야 인류가 시간을 버는 겁니다. 우리가 기술적인 발전을 가져올 시간이 필요해요. 화석연료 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확보하는 하나와, 그 다음에는 에너지를 적게 쓰던가 사용량이 증가하는 속도라도 줄여야 된다. 기울기가 줄어가는 에너지의 사용량을 매칭을 시키면서 여기서 화석연료를 빼낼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그게 굉장히 어려운 숙제고, 그걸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벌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